국내에 들어오신 다음에 뭐 이제 관계나 그런 건 아예 안 하셨던 거예요?
그죠. 그거에 대해서는 할 생각도 없었고, 왜냐면 뭔가 하나라도 잡히면 안 되니까.
그럼 들어오자마자 바로 낌새가 있었던 거예요?
그죠. 뭔가 자꾸 있더라고요. 방에 틀어박혀서 나오지도 않고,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겠지, 나아지겠지 그런 것도 없고, 물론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하지만 설거지나 이런 거는 그래도 좀 할 수 있지 않나 그 생각하는데 그런 것도 아예 없고.
꼭 뭐 하는 것보다는 일단 액션이라도 취할 수 있어요.
그쵸. 액션이 뭔가 있어야 되는데 뭐 이건 어떻게 해요, 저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도 아예 없고 씻지도 않고, 그것도 이제 브로커한테 이렇게 푸시를 받은 거니까 씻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집안에서 담배 피고 이러다 보면 쫓겨난다, 요거를 노려라, 그래서 가정에 불화를 일으켜라, 요게 좀 있더라고요.
보고 놀란 게 외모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국제결혼한다 그러면 한국인 분하고 이제 결혼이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네, 외모도 괜찮으시고 키도 작지 않으신데 어떻게 국제결혼을 하게 되신 거세요?
네. 뭐 저는 한국 여성분들하고는 좀 매칭 되는 것도 어렵고, 물론 조건도 높기도 하고, 그래서 국제 결혼을 좀 알아보기는 했었습니다. 업체를 조사를 하다 보니까 에서 거기서 이제 여러 업체를 소개를 해주는데, 거기서 제가 한 번씩 다 들려보기도 했고, 그렇게 해서 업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 키르기스스탄에서 하신 거잖아요.
네.
베트남도 있고 태국도 있고 여러 나라 다양한데 어떻게 그 키르기스스탄을 선택하게 되신 거예요?
우선 제 기준에서는 베트남은 동남아 쪽은 처음에 제외를 시켰었어요. 뉴스나 이런 거를 봤을 때 베트남이 사고율이 제일 높은 거를 접했기 때문에 우선 베트남은 좀 제외를 시켜보고, 그다음에 중앙아시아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뭐 우즈벡도 있고 러시아도 있고 한데 저도 이제 솔직히 키르기스스탄은 거의 처음 듣는 나라이거든요.
그죠. 그때 처음 이제 소개를 받았기도 했고, 거기서 소개를 할 때, 음, 좀 순수하다 이런 내용을 좀 많이 강조를 했거든요. 물론 뭐 부모님도 공경을 잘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그렇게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조금 내용이 좀 다르다. 물론 음, 공경을 잘 하시는 분은 잘 하시겠지만 제가 봤던 그 사람들은 아니다. 우리나라로 쳤을 때 한 육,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수준? 길거리에서 담배 피고 침 뱉고 차를 타고 다니는데 앞에 범퍼가 없거나 뒤에 범퍼도 없고 그런 식이고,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낮에 이렇게 커피를 마시러 다니면 보통 카페에는 여자분들이 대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여자가 없어요. 낮에 남자만 있어요. 반대로. 그러니까 그렇죠.
아, 남자가 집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거기 나라에서는 남자가 일을 거의 안 해요. 그리고 개념이 우리나라처럼 뭐 풀타임으로 뛰는 이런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은 이제 파트타임으로 조금 조금씩. 그 사람들 문제는 내일이 없어요. 미래가 없어. 그러니까 오늘 십만 원 벌었으면 오늘 다 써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오늘만 살자. 내일이라는 게 없어요. 조금 마음에 안 들면 어, 나 안 해. 나가고, 나 싫어. 안 하고, 요리저리 직장 옮겨다니고 알바 개념으로 해서 이렇게 옮겨다니는 게 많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키르기스스탄을 어쨌든 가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서 이제 결혼할 때까지 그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비행기를 타고 왔으니까 거기서 맞선을 처음에 보러 갔는데 거기서 이제 원래는 두 명이 나오기로 돼 있었어요. 근데 한 명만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한 명이 음, 한국어도 조금 한다고 그랬고 한국어를 배웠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배웠다고 했는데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어, 좀 하는 거는 같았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최대 실수였죠. 그게.
어떤 부분이에요?
그거를 그냥 좀 뭐랄까 안심을 했다고 해야 되나. 그게 제 실수였어요. 여기 와서 그 사람이 하는 행동 그런 거를 봤을 때 쓸데없는 자존심이 너무 높아요.
어떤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좀 한국어를 할 줄 안다. 근데 다른 외국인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아니에요. 이거는 초등학생 수준도 안 되는 거예요. 조금만 어려운 단어 나오면 알아듣는 척, 그 알아듣는 척, 알았어 뭐 이런 걸로 얼버무리고 다시 물어보면 이해를 못했대요. 그러고 그럼 이해 못했으니까 다시 설명해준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자기가 기분 나쁘다고 박차고 나오고 그래.
그러면 한 명만 나오셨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 한 분이 바로 마음에 드셨던 거예요?
예, 예, 그거 딱 그거였는데, 왜냐면 한국에도 친구가 잘 살고 있다고 또 전해 듣기도 했고 그 친구 남편분하고도 전화를 했었는데 실제 친구니까 그 믿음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것 때문에도 그렇고 이 사람이 한국어를 또 공부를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결정을 하게 된 거지 않나.
그럼 뭐 외모나 그런 것도 마음에 드셨던 거예요?
외모는 조금 그렇긴 했죠. 근데 그래도 뭐 외모만으로는 뭐 들리는 얘기랑 뭐 한 며칠 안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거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제 마음에 들기만 하면 됐으니까.
외모 같은 경우야 사람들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거기에서 이제 만나고, 네, 그 다음에 선택을 하셨잖아요.
그죠.
그 이후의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예. 다른 업체들처럼 거의 비슷해요. 거기서 결혼식에 혼인신고하고 그다음 한국에 와서 또 혼인신고하고 그리고 이제 비자를 받아야 되니까 거기 한 사 개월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아요. 중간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를 좀 많이 했어요.
어떤 이야기요?
그러니까 나는 뭐 사업을 하고 싶다는 둥, 여기 와서 뭐, 뭘 하고 싶다는 둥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들어오기 전부터요?
네, 들어오기 전부터.
그럼 첫날 밤은 하신 거세요?
아, 그거는 거기서는 했죠.
아, 왜냐면 이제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 뭐 첫날 밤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
네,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네, 하고는 왔죠. 예.
어쨌든 지금 상황이 좀 안 좋게 되긴 했는데 본인이 생각하실 때 그 첫날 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건 반반인 것 같아요. 그냥 반반인 것 같아요. 이, 이 사람에 대해서 아직은 전혀 모르니까 그거 때문에 반반인 것 같아요.
무조건 첫날 밤을 한다 그래서 꼭 이 여자가 잘 될 거다 이런 건 아닌 거죠?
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국내에 들어오는데 기간은 한 사 개월 정도 걸린 거세요?
네,
그러면 국내에 들어오셨을 때 국내에서 결혼 생활은 어떠셨나요?
문제가 정말 많았죠. 우선 집을 구해야 되긴 했으니까 그 사이에는 부모님 집에서 좀 지냈거든요. 한, 한 달, 두 달 정도? 그 사이에도 문제를 좀 많이 일으켰고 집안에서 담배도 피고 방에서 그리고 방문을 닫고 아예 나오지도 않았어요.
아, 방에 들어가면 아예 나오죠.
네, 아버지 나, 나오지도 않았고 어, 저하고 뭐 아버지하고 출근을 했을 때 어머니하고 같이 둘이 남는 거잖아요. 그러면 같이 밥을 먹고 이럴 텐데 그런 것도 아예 없고 그리고 생활 습관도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치면 아침 아니지 오후 한 시, 오후 한 시가 돼야 일어나요. 그게 아침이래요. 아, 물론 외국에서 왔고 그렇긴 한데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그래도 어느 정도 적응 기간은 있어야 되니까 한 이 주, 삼 주 정도면은 보통 적응을 하잖아요. 아침 해가 일찍 뜨니까. 근데 일어나지도 않고 일어나면 승질이나 내고.
그럼 잠은 그 전날 정상적으로 자고요?
잠은 늦게 자요. 거의 뭐 새벽 세 시, 네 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그, 그 시간에 자는 거예요.
그럼 그때까지 뭐를 하는 거예요?
그 사이에는 이제 한국어 과외를 하는 거예요. 그 나라 사람들한테 과외를 하더라고요. 한국어 과외를.
아, 본인의 그 다른 분들을요?
네. 네. 가르쳐주는 건 기초니까 그건 뭐 할 수 있겠다 했는데 받는 돈도 어처구니가 없게 너무 적게 받기도 하고 자기가 받는 것도 아니고 그 엄마한테 들어가는 거더라고요.
어쨌든 현재 이제 이혼을 하신 거잖아요.
무효를 받았죠.
아, 무효를 받으신 거예요?
네, 이혼이 아니고 무효를 받았죠. 이 사람이 가출을 하는 거를 받고 나가서 잡아왔고 물론 경찰 도움 좀 해가지고 데려왔죠.
그러면 그러면 가출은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만에 한 거예요?
한 달 반 정도 전셋집에 들어가고 나서.
어떻게 보면 아예 처음부터 가출할 생각으로 왔겠네요.
네, 그 생각이 많았어요. 왜냐면 그 낌새가 계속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외국인 등록증을 받았을 때 그게 영주권인 줄 알고 자기 친구한테, 여기 한국에 잘 살고 있는 친구한테 자랑을 한 거야. 나 영주권 받았어. 네가 어쩔 거야. 나 이제 막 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지금. 그게 어떻게 영주권이냐 이런 얘기하면서 이 여자를 혼-, 많이 혼을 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안 믿지 이제. 브로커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으니까 자기 실제 친구한테 얘기를 전혀 듣지도 않는 거예요.
그럼 결론이 이제 브로커가 껴있었다는 얘기네요.
그죠. 브로커가 둘이나 있는 상태였고 둘이었어요.
한 명도 아니고요.
하나는 현지 통역사, 하나는 여기 한국에서 그 한국어 과외 받던 여잔데 이혼한 사람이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이혼한 사람이고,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제 한국어 공부를 가리킨다라고 하면서 연결이 된 거네요.
그죠. 그 브로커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어디 공장에 취직을 시켜주겠다. 근데 페이는 한국 돈으로 삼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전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한국 남자가 공장에 들어가서 삼백을 받는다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외국에서 들어온 여자가 처음부터 삼백을 받는다? 이거는 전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그 브로커가 얘를 데려다가 업소로 팔던가 아니면 중국처럼 뭐 장기를 떼든가 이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실제 뭐 남자들도 삼백 벌기가 쉽지 않은데.
그죠. 근데 삼백 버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 그렇게 할 거면 한 달에 연장 백 시간은 해야 되나.
꽤 오래 해야죠. 아니면 진짜 남들 안 하는 힘든 일을 하든가.
네. 그 자기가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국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좀 전에 제가 이제 변호사님을 만나고 왔거든요.
네.
근데 한국에 들어와서 생활을 하면 무효받기가 쉽지 않다고 그러던데
네, 그게 쉽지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변호사님한테 들은 건데 이 들어오기까지 기간 요거까지 해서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좀 받기가 힘들다. 이거는 취소 아니면 이혼이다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무효를 받게 되신 거세요?
근데 이제 제가 증거를 좀 많이 잡아는 놨거든요. 그 가출하는 것도 증거를 잡았고, 그 브로커도 증거 잡았고, 그 다음에 또 의심 가는 거는 그 나라에 남자친구가 있는 것 같아. 그것도 잡아놨고.